안녕하세요. 파니니공예샵입니다. 이번 영상은 비즈공예를 할 때 우레탄줄 사이즈 선택법 그 두 번째 영상입니다. 네, 지난번에 설명드린 대로 영 점 삼 우레탄줄은 보통 이렇게 비즈 반지를 만들 때 사용을 많이 하고, 영 점 오 우레탄줄은 팔찌를 만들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영 점 팔 우레탄줄은 유아용 팔찌나 반려동물용 목걸이를 만들 때 많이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레탄줄 사이즈 말고 시드비즈 사이즈에 따른 선택법을 설명드릴게요. 보통 비즈공예를 하실 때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시드비즈 사이즈는 극소 사이즈, 그리고 이 점 이 밀리미터 사이즈, 그리고 삼 밀리미터 사이즈, 사 밀리미터 사이즈가 있습니다. 보통 극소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어, 단일 상품으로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반지나 팔찌에 중간중간 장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이 점 이 밀리미터나 삼 밀리미터는 보통 반지를 만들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삼 밀리미터나 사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팔찌를 만들 때 많이 사용을 해요. 극소 비즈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삼 우레탄줄을 사용하실 경우 두 번까지 통과가 됩니다. 그리고 영 점 오 우레탄줄을 사용하실 경우 한 번 통과, 통과가 가능하고요. 어, 극소 비즈만으로 반지를 만드신다면 아무래도 영 점 오 밀리미터 우레탄줄보다는 영 점 삼 밀리미터 우레탄줄이 좋겠죠? 영 점 오 밀리미터 우레탄줄은 매듭을 지었을 때 숨겨지지 않을 수 있어요. 이 점 이 밀리미터 비즈는 영 점 삼 우레탄줄을 세 번까지 통과가 가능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이 점 이 밀리미터를 활용해서 꽃무늬를 만들거나 또는 교차해서 모양이 있는 반지를 만들 때 영 점 삼 밀리미터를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 점 이 밀리미터 비즈에 영 점 오 밀리미터 우레탄줄은 한 번만 통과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점 이 밀리미터 비즈에 영 점 팔 밀리미터 우레탄줄은 통과는 가능하지만 여기 보시다시피 구멍을 꽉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매듭을 지으면은 매듭이 비즈보다 커질 수 있으니 가급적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삼 밀리미터 시드비즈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삼 우레탄줄을 썼을 때 지금 다섯 번까지 통과가 가능했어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삼 밀리미터 시드비즈는 팔찌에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영 점 삼 밀리미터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지만 가급적 영 점 오 밀리미터 우레탄을 사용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영 점 팔 밀리미터도 한 번은 통과가 가능해요. 사 밀리미터 시드 비즈는 영 점 오 우레탄줄이 지금 네 번 통과가 가능합니다. 영 점 팔 우레탄줄은 한 번 통과가 가능합니다. 어떤 반지나 팔찌를 만들 건지에 따라서 다른 사이즈의 우레탄줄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보통 쉽게 생각하시면 두 번 이상 통과가 가능한 우레탄줄을 고르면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일반적인 시드 비즈는 사이즈별로 구멍 사이즈가 보통 일정한 편인데요. 이런 원석을 가공하거나 진주를 가공한 가공 비즈류는 사이즈의 구멍 크기가 비례하지 않아요. 그래서 구매를 하실 경우에 상세 페이지에 있는 우레탄줄 사이즈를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유아용 아크릴 비즈 같은 경우에는 보통 구멍이 큰 편이기 때문에 팔 밀리미터 사이즈의, 아, 영 점 팔 밀리미터 사이즈의 우레탄줄을 사용하시기가 수월합니다. 이상 비즈공예 시 우레탄줄 사이즈 선택법 두 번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